호랑이띠 여러분, 성묘 갈 때 이것만큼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대부분의 호랑이띠 분들이 이걸 모르고 계시다가 받을 수 있는 엄청난 조상복을 그냥 흘려보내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호랑이띠 분들 중 대부분은 아, 내가 그동안 그랬구나 하며 깜짝 놀라실 겁니다. 왜냐하면 호랑이띠 특성상 당당하고 자신있게 행동하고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이 한 가지를 빠뜨리고 계셨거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호랑이띠만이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조상복과 금전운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비밀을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그동안 왜 좋은 기회가 와도 마지막 순간에 놓쳤는지, 왜 실력은 있는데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오늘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호랑이띠는 원래 당당함으로 성공하는 띠인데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금전운을 활성화시키는 시작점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호랑이띠 조상복 받아갑니다 라고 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정성껏 읽으면서 호랑이띠 여러분이 큰 성공을 거두고 재물운이 활짝 열리도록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호랑이띠 여러분, 이런 상황 겪어보신 적 없나요? 성묘도 빼먹지 않고 챙겨가고 제사도 당당하게 준비해서 지내는데 어쩐지 내가 가진 능력에 비해 인정받지 못하는 느낌. 분명 리더십도 있고 추진력도 좋은데 결정적인 순간마다 뭔가 아쉬운 결과만 나오는 답답함. 조상님께 정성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 이런 걸까요? 사실 호랑이띠는 십이간지 중에서 가장 당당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띠입니다. 무엇이든 과감하게 도전하고 강력한 리더십으로 사람들을 이끄는 천성적인 지도자죠. 그런데 바로 이 성격 때문에 놓치고 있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너무 당당해서 자신의 위상을 제대로 조상님께 보여드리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마치 왕이 평민복을 입고 다니면서 신하들이 알아보지 못한다고 서운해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었던 겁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호랑이띠 후손들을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옛날부터 호랑이는 산의 왕이자 용맹과 권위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모든 짐승들이 두려워하고 존경하는 절대적인 지배자였죠. 그래서 조상님들은 호랑이띠 후손들에게 특히 큰 재물복과 성공운을 내려주고 싶어 하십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너무 자연스럽게 행동해서 성묘 갈 때도 뭐 이 정도면 되겠지 하며 평범하게만 준비하려고 해요. 그런데 정작 조상님이 호랑이띠에게서 가장 보고 싶어 하시는 것을 놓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호랑이띠가 성묘 갈 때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향입니다. 향이요. 그냥 향 말인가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 잠깐만요. 이 향이 그냥 향이 아닙니다. 사주학에서 호랑이띠는 인목에 해당하는데 나무의 성질을 가진 호랑이띠에게 향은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향이 타오르며 하늘로 올라가는 연기는 호랑이띠의 강렬한 기운이 조상님께 직접 전달되는 통로인 거죠. 옛날부터 호랑이는 산신의 사자로 여겨졌는데 이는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호랑이의 지지인 인목은 양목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 상승하고 뻗어나가는 강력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향이 타오르는 것을 보면 신령한 기운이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더 놀라운 건 호랑이띠 사람들이 정성껏 준비한 향을 조상님께 올리면 십이지 중 가장 즉효성 있고 강력한 조상복을 받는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호랑이의 시간대인 인시는 동쪽에서 해가 떠오르기 직전의 시간이라 모든 것을 환하게 밝히고 새로운 출발을 여는 기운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무 향이나 피우면 안 됩니다. 호랑이띠만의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로 성묘 갈 때 사용할 향은 반드시 천연 침향이나 백단향 같은 고급 향을 사용해야 합니다. 시중에서 파는 저렴한 화학향은 절대 안 돼요. 사주학에서 호랑이띠의 힘의 원천은 품격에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인목으로서 고귀하고 당당한 기품이 있어야 진정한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값싸고 인위적인 향보다는 자연에서 얻은 귀한 향을 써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성묘 가기 전에 전통 한약재상이나 불교용품점에서 정품 침향이나 백단향을 구입하세요. 가격이 조금 비쌀 수 있지만 호랑이띠에게는 투자 대비 효과가 엄청날 거예요. 향을 살 때도 마음속으로 제가 호랑이띠답게 당당하고 품격있게 조상님을 모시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며 사는 것이 중요해요. 이는 단순히 향을 사는 게 아니라 저는 조상님께 최고의 예우를 드릴 자격이 있는 호랑이띠입니다라는 당당한 선언을 우주에 하는 신성한 의식입니다. 두 번째로 이 향을 피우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호랑이띠는 인목의 성질상 크고 화려한 것을 좋아하는 성향이 있어요. 작은 향 한 개씩 피우는 것보다는 여러 개를 함께 피워서 장엄하고 웅장한 분위기를 만드는 게 좋습니다. 향로도 가능하면 크고 멋진 것으로 준비하세요. 놋쇠나 청동으로 된 전통 향로가 호랑이띠의 왕자다운 기품과 가장 잘 어울려요. 만약 집에 적당한 향로가 없다면 새로 하나 장만하는 것도 좋습니다. 향을 피울 때는 조상님께서 이 장엄한 향 연기를 통해 후손의 당당한 기상을 느끼신다고 생각하며 정성껏 피우세요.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향을 피우기 전에 잠시 두 손으로 향을 들고 마음속으로 인사를 드린 후에 점화하는 거예요. 이는 호랑이띠의 예에 바르면서도 당당한 성격을 조상님께 보여드리는 행동이자 동시에 이 향을 통해 강력한 소통을 하겠다는 의지를 담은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 전통 제례에서 향을 피우는 것은 신성한 공간을 만들고 신령한 기운을 부르는 의미가 있거든요. 세 번째로 향로를 놓는 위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 향로는 반드시 제대 가장 높은 곳, 다른 모든 제물보다 조상님께 가까운 위치에 놓아야 합니다. 사주학에서 호랑이띠의 방향은 동쪽인데 이는 해가 떠오르는 방향이자 모든 생명이 시작되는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향로를 가장 중요한 자리에 놓는 것은 호랑이띠의 리더십과 주도권을 조상님께 확실히 보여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다른 음식들은 그 주변에 배치하시고 향로만큼은 절대적인 중심 자리를 차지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조상님께서 아, 내 호랑이띠 후손이 정말 당당하구나. 이런 품격과 기상이 있어야 호랑이띠지. 향까지 이렇게 정성스럽게 준비해왔네. 역시 왕의 기질이 흐르는 내 핏줄이야 라고 무척 뿌듯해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향 연기가 곧게 하늘로 올라갈 수 있도록 바람이 직접 닿지 않는 자리를 선택하세요. 이는 호랑이띠의 기운이 조상님께 온전히 전달되게 하는 동시에 흔들림 없는 의지력을 상징하는 의미도 있거든요. 이런 세심한 배려가 조상님의 마음을 더욱 깊이 감동시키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향을 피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조상님께 어떤 마음을 전하느냐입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당당하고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편이에요. 조상님 앞에서도 그 당당함을 제대로 보여드려야 합니다. 절을 올리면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씀드리세요. 조상님, 저는 호랑이띠답게 당당하고 용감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굴복하지 않고 정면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조상님께서 호랑이띠에게 주신 리더십과 추진력으로 더 큰 성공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제가 이루는 모든 성취가 조상님의 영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호랑이띠는 큰 그림을 그리고 과감한 도전을 좋아하는 성향이 있으니까 작고 소극적인 소원보다는 몇 년 내에 무엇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어떤 분야에서 최고가 되겠습니다처럼 당당하고 야심찬 목표를 말씀드리는 게 좋아요. 성묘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조상님께 올렸던 그 향의 재를 가지고 와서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곳에 모셔두세요. 거실이나 서재의 높은 곳에 작은 그릇에 담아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일이 있거나 큰 결정을 해야 할 때마다 그 향재를 보면서 조상님의 기운이 함께 하신다고 생각하며 용기를 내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씩은 그 향재 위에 새로운 향을 살짝 태워서 기운을 새롭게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호랑이띠는 항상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추구하는 띠이거든요. 향 말고도 호랑이띠가 꼭 알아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당당한 자세입니다. 호랑이띠는 자신감이 넘치는 성격이지만 가끔 겸손해야 한다는 생각에 위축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조상님 앞에서만큼은 호랑이띠다운 당당함을 마음껏 보여드려야 합니다. 조상님, 제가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이런 성취를 이뤄냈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세요. 이건 자랑이 아니라 호랑이띠의 정당한 자기 표현이에요. 조상님께서 호랑이띠 후손의 진정한 가치를 아시려면 그 능력과 성취를 제대로 보고받으셔야 하거든요. 성묘를 마친 후에도 바로 내려오지 마시고 십 분 정도는 더 머물면서 당당하게 자신의 포부와 계획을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시간이 여러분의 숨겨진 리더십을 조상님께 온전히 전달하는 소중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제 호랑이띠만을 위한 성묘 순서를 정리해 드릴게요. 출발 전에는 정품 침향이나 백단향을 구입해서 멋진 향로에 준비하고 넉넉한 시간을 두고 출발하세요. 호랑이띠는 급하게 서두르는 모습을 보이는 걸 좋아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오늘은 나의 진정한 가치를 조상님께 보여드리는 중요한 시간이라고 다짐하며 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소에 도착해서는 향로를 제대 가장 높고 중요한 자리에 정중하게 올리고 여러 개의 향을 함께 피워 장엄한 분위기를 만드세요. 절을 올리며 당당하고 야심찬 목표를 말씀드리고 성묘 후에는 십 분간 자신의 포부와 계획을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세요. 향재는 반드시 집으로 가져와서 중요한 곳에 모시고 큰 일이 있을 때마다 그 기운을 느끼며 용기를 내시면 됩니다. 호랑이띠가 받는 조상복은 다른 띠들과 확실히 다릅니다. 다른 띠들이 점진적이고 꾸준한 발전을 한다면 호랑이띠는 폭발적이고 드라마틱한 성공을 경험해요. 마치 호랑이가 한 번의 도약으로 먼 거리를 뛰어넘는 것처럼 호랑이띠의 복도 갑자기 확 터지면서 주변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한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호랑이띠는 어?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네?
라고 서서히 느끼기보다는 와, 완전히 달라졌다 라고 확실하게 체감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이 바로 호랑이띠만의 축복이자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극적이고 인상적이며 한 번 터지면 모든 걸 바꿔버리는 강력한 복을 받는 거죠. 삼 개월, 육 개월 후에 여러분의 극적으로 달라진 모습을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직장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거나 승진하고 사업을 하신다면 큰 계약이나 성공을 경험하며 주변에서 리더로 인정받는 당당한 모습으로 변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호랑이띠 여러분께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성묘에서 향으로 조상님과의 강력한 연결을 만드셨다면 이제 일상에서도 그 왕자다운 기운을 지속적으로 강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호안석 팔찌를 착용하는 것입니다. 호안석은 말 그대로 호랑이의 눈동자를 닮은 강렬하고 위엄 있는 에너지를 가진 천연석으로 호랑이띠의 당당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기운과 완벽한 시너지를 만듭니다. 사주학에서 호랑이띠는 나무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호안석의 따뜻하고 역동적인 화기운이 호랑이띠의 생동감 넘치는 목기운을 더욱 활성화시켜서 리더십과 성공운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려준다고 전해져 내려옵니다. 특히 팔찌로 착용하면 손목의 혈자리를 통해 카리스마가 온몸으로 퍼져나가면서 호랑이띠의 천성적인 추진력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되어 금전운과 성공운이 몇 배로 증가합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당당하고 추진력 있는 띠인데 호안석 팔찌를 차고 있으면 그 카리스마가 더욱 강력해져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따르게 되죠. 실제로 많은 호랑이띠 분들이 호안석 팔찌를 착용한 후 승진이나 사업 확장, 리더십 인정받기 등에서 놀라운 성과를 얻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계세요. 이번 성묘철을 맞아서 가족이나 소중한 분들께 선물로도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조상님께 정성을 다하는 당당한 마음과 함께 호안석의 강력한 보호 기운까지 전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 요즘 가족 단위로 주문하시거나 동료들과 함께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제작 속도가 따라가지 못할 지경입니다. 저희는 모든 호안석 팔찌를 최고 품질의 천연석을 엄선해서 하나하나 정성껏 수작업으로 제작하고 있어서 주문이 몰리면 제작 기간이 상당히 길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너무 늦지 않게 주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별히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호랑이띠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깜짝 선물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댓글에 호랑이띠 호안석으로 금전운 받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세 분께 호안석 팔찌를 무료로 선물해 드릴게요. 당첨자 분들은 제가 댓글에 직접 답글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호랑이띠 구독자만을 위한 특별 할인 혜택도 준비했습니다. 구매 링크와 할인 정보는 댓글 상단에 고정해 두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뿌리인 조상님과 제대로 소통하는 호랑이띠만의 비밀을 오늘 전수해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호랑이띠다운 당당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방법으로 조상복을 제대로 받아보세요. 호랑이띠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해보세요. 처음에는 향 하나 더 피우는 게 뭐가 달라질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호랑이띠는 원래 작은 변화로 큰 결과를 만들어내는 띠입니다. 한 개비의 향이 피우는 연기가 하늘까지 닿는 것처럼 여러분의 작은 정성이 조상님께 전달되어 엄청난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당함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남들 눈치 보지 마시고 호랑이띠답게 자신 있게 행동하세요. 호랑이띠는 당당함으로 모든 것을 이기는 띠입니다. 삼 개월, 육 개월 후에 여러분의 완전히 다른 차원의 모습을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직장에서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실력자로 인정받고 사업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주변에서 가장 카리스마 있고 영향력 있는 리더로 우뚝 서 있는 당당한 모습으로 변해 있을 거예요. 긴 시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호랑이띠 여러분 모두에게 큰 조상복과 금전운이 쏟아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